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농산물 제품 시식단 희민이와
선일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디티엑스 화이트입니다.
우와,
희민 씨는 평소에 차 같은 거 즐겨 드세요?
그럼요. 저는 녹차 하루에 한 잔 꼭 먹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궁금한데요? 이건 어떤 음료인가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아, 한국 전통 고체 발효 기술로 발효해서 더욱 부드럽고 맛있다고 하네요. 또 이게 자연주의고 무카페인, 무첨가물로 건강한 음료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많이 먹어서 약간 더부룩한 날, 아니면은 술자리 이후에 좀 속이 울렁거린다거나 그럴 때도 먹어도 좋다고 해요.
오, 오. 어, 그리고 이제 기존 음료랑 다르게 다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원료가 한식 한의사 처방전에 의해 구성된 건강 음료라고 하는데 몸에 너, 듣기만 해도 너무 좋은 음료일 것 같지 않아요?
음, 한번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어, 또 이제 되게 부드럽고 깊은 맛으로 고급 음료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어, 되게 어디서 많이 먹어본 듯한 느낌인데 아까 그 한의사 처방전에 의한다는 말이 이- 이런 느낌인 건가 봐요.
음.
되게 저희 한의방 가면은 나는 향?
어, 맞아요.
그런 맛이 있고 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음.
또 가볍지만은 또 않고 그럼 확실히 국산 원료인 게 느껴지는 게 원물 맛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지는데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희민 씨도 느꼈을 것 같은데 진짜 여기 써있는 대로 기름진 몸을 가볍게 하는 그런 진짜 맛이에요.
음,
되게 깔끔하고 이렇게 속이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지금 느끼는 향에 대해서 뭔지 알아내서 사상뿌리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원재료에. 이런 거 굉장히 고급 재료라서 이런 차에 취급하기는 어려울 텐데 오, 되게 고급 음료인 것 같아요.
음, 아, 그 어머님, 아버님들도 같이 즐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이게 몸에 좋은 재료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거를 살짝 입에 머금고 있으면 단맛이 살짝 올라와요. 네.
아,
그래서 좀 독특한 것 같아요, 그 점은.
음.
음.
그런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제품이 평소에 다른 시중에 파는 제품들이 어떤 맛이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저 같으면은 편의점에서 만약에 이 디티엑스 화이트와 결명자가 있다면은 저는 주저없이 이거 먼저 고를 것 같아요.
음.
몸에도 건강한 느낌이 들고 굉장히 맛있는 느낌도 저는 이제는 이렇게 향이 들어간 음, 음료들을 먹다 버릇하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저는 특히 이렇게 술자리 있고 나서 좀 막 속 답답하고 숙취 올라올 때 이렇게 편의점에 있으면은 또 고를 것 같아요.
음,
망설이지 않고 디티엑스 화이트 고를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속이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을 딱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어, 네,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진짜 한의원에서 약 처방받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있는 듯한 느낌의 음료인 것 같아요.
네.
선희 씨, 이 제품은 오 점 만점에 몇 점 주실 것 같나요?
음, 근데 저는 이게 한방 냄새가 나서 살짝 호불호 갈릴 수도 있다 느껴서 사 점?
음.
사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옥수수수염차나 결명자 이런 건 시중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차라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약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순 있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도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안녕!